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우리 오늘 또 동사 살려야겠지요? 오늘 같이 살릴 동사는 bump예요. Bump. B-U-M-P. 이 bump라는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그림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혹이에요. 어디에 부딪혀서 나는 이렇게 동그랗게 튀어나오는 혹이 있죠? 이 그림 그대로 가면은 우리가 운전할 때 도로에서 그 bump가 있잖아요. 속도를 좀 줄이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뭔가 튀어나온 건데, 이게 튀어나온 것만 있으면 안 되고 뭔가 쿵 하고 부딪히는 그 그림이 같이 있으면 좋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공항편 세 번째 이야기에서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명께서 해주셨던 질문에 답을 해드리면서 이 bump라는 단어를 쓴 적이 있었는데요. 기억하실까요? 우리 한국어로는 나 overbooking 됐어 라고 하는 그 표현에서 썼었습니다. 나는 overbooking이 된 게 아니라 overbooking 이슈가 있는 쪽으로 우리가 잡고 갔었죠. 그때 우리가 배웠던 표현이 I got bumped 였습니다. I got bumped. 나 overbooking 돼서 이렇게 명단에서 잘려서 떨어져 나갔다, 이런 얘기인 거죠. 이때 이 bump는 bump up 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bump down 해서 내려갈 수도 있어요. 물론 bump off 해서 떨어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느낌이 오시죠? 이때 필요한 그림은 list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 list, 뭔가 이렇게 명단이 있는 거 있잖아요. 그 list에서 내가 만약에 올라갈 수 있다면 bump up 해서 뭔가 상향 조정이 될 수 있는 거고요. bump down을 하면은 이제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거죠. 예를 한번 드려볼게요. 공항 이제 카운터에 가서 내가 그 boarding pass를 봤는데 자리가 너무 많이 남은 거죠. 그리고 마일리지도 꽤 쌓기 때문에 아, 이거 좀 어떻게 자리 1등석으로 좀 끊어줄 순 없나요? 이렇게 좀 해달라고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식의 말을 할 때 바로 이 bump up을 쓸 수가 있습니다. Can you bump me up to first class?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Can you bump me up to first class? Can you bump me up to first class? Can you bump me up to first class? 잘하셨어요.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까요? Can you bump me up to first class? 잘하셨어요. 이때 좀 궁금하실 수 있는 게 왜 first 앞에 우리가 배운 대로라면 서수 있잖아요. 순서를 셀 때 그때 first, second, third 이러면 앞에다가 the라는 정관사를 붙여야 되는데 왜 first class 앞에 the를 붙이지 않나요? 라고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때는 붙이지 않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배운 그 교과서적인 문법대로라면 그게 맞아요. 하지만 항상 그렇게 붙는 게 아니고요. 순서를 셀 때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그냥 first class라는 그게 있는 거잖아요. 그 하나만을 딱 꼬집어서 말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때는 정관사 the를 붙이지 않고요.
또 의외로 예를 들어서 I got a first class seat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first 앞에 a라고 붙인 그거 들으셨죠? 이때 정관사 또 the가 아닌 이유도 여러 그 first class 중에서 내가 하나를 얻은 새로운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수로만 배웠던 그 앞에는 정관사 the만 붙을 수 있다라는 그 문법을 좀 깨셔서 그 내용과 또 문맥 상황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맞추셔서 붙일 수도 있고 안 붙일 수도 있고 a라고 붙여서 셀 수도 있는 것까지 같이 아시면 좋습니다. 또 다른 예 하나를 들자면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많이 쓰는 말, 야, 너가 먼저 해, 아, 먼저 하세요 라고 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나요? You go ahead. 이거 많이 하죠. You go ahead. 근데 이거 말고 그냥 you go first 이렇게 쓰셔도 괜찮아요. 뭐 you go first 하면은 무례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냥 씁니다. 그냥 먼저 하세요. You go first, after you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때 first 앞에 the를 붙이지 않은 거 느낌 오시죠? 먼저의 그림이지 첫 번째, 두 번째의 그 순서가 지금 아닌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정관사를 안 붙일 수 있어요. 이참에 좀 복습을 하면 좋겠지요? 짧은 퀴즈 하나를 드리면요. 우리가 아이들이 놀고 있을 때 야, 첫 번째는 너야 이런 얘기들을 하죠. 순서 첫 번째 순서로는 너야 라는 그때는 the를 붙일까요? 안 붙일까요? 붙일 수 있겠죠? The first turn is yours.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The first turn is yours. 여러분, 그림 이제 완전히 들어오셨나요? 이 bump라는 단어를 설명을 하면서 이런 서수에 대한 설명을 같이 드린 이유는 리스트에 있어서 bump up이 될 수 있고 bump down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간단한 예문 하나를 더 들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를 학교에 보내시든가 아니면 내가 어떠한 학교를 뭐 들어간다. 그런데 그 대기자 명단 wait list에서 60명 중에 50, 한 9번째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다 둘러보니 내가 좀 좋아서 그거를 상향 조정, 위로 명단을 올려준 거죠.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The principal bumped me up on the wait list. 이렇게 말씀하시면 끝나요. 연습해 볼까요? The principal bumped me up on the wait list. 잘하셨어요. bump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인데 의외로 bump up, bump down 이렇게 하면은 좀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순식간에 이렇게 날아가 버리는 소리가 될 수가 있거든요. 아시면은 잡을 수 있고 이제 내가 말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이제 여러 상황에서 여러분 유용하게 한번 써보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Bye.